이번에 라임 차례!
못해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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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자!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왜 이렇게 이런 해양 생물들이 있냐?
오늘은 라파.
라임 대 대결입니다.
자, 오늘 어떤 대결을 할 거냐면요.
어떤 대결을 할 거냐면
자, 이 수조 속에다가 상어나 막 이런 것들을 막 해팔 해팔 넣고요.
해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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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팔.
라임이랑 파랑이랑 이렇게 공중에 날고 있거든요.
아, 못해.
어, 피 쏠려, 피 쏠려, 나 피 쏠려.
짜잔, 물병
물병 이게 딱 던져서 세우기. 여기 있는 이 줄을 딱 자르는 거예요. 딱, 딱. 물에 빠지는 사람이 지는, 지는 게임입니다.
지는 겁니다. 만약에 이걸 던졌어요. 탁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파란 거를 이렇게 탁 하고 잘라버리는 거예요.
딱 자르면 아 하고 나중에 파랑이가 우악 떨어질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라임이가
아니에요. 라임이 안 떨어지고 파랑이 먼저 뚝 하고 떨어집니다.
자, 상이 있습니다.
상이 있습니다.
상.
아이스 탕후루 먹기.
누가 아이스탕후루를 먹을지 끝까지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주세요.
일단 해양 생물들을 입수 입수. 상어.
파랑이 독 있는 해파리도 들어갑니다.
나는 여기다가 고, 고래를 넣을 거예요.
난 여기다가 상어를 넣을 거예요.
아, 상어를 넣다니.
이것도 넣어줄 거예요.
자, 나는 리몬을 넣어줄 거예요.
난 여기 이것도 넣어줄 거예요.
자, 아, 자꾸 상어만 들어갔어 여기.
상어를 입수해주겠습니다.
라임아, 이제 떨어질 거야.
파랑아, 너 이제 떨어질 거야. 피 쏠리지? 빨리 내가 떨어지게 해줄게.
대결 스타트!
싸! 안내 파리 강낭콩.
줄이 세 개이기 때문에 먼저 세 개의 줄을 끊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못해라, 아빠 못해, 못해라, 못해라, 못해라.
<laughs> 잠깐만. 아, 정신없어.
물병이 저주 걸어. 아빠 할 때만 못해라, 못해. 오예, 못했다, 못했다, 못했다.
아!
이번에 라임 차례!
못해라.
아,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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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오예,
아, 진짜. 잠깐만 있어봐. 너, 너 자꾸 옆에서 그러면 안 돼요.
못해.
저주를 걸어라. 오!
아!
오, 큰일 날 뻔했다.
아!
자, 갑니다. 자,
못해, 못해, 못해.
여러분, 아빠를 응원해주세요.
오예, 못했다, 못했다.
자, 라임이 차례. 오! 오!
와!
와!
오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잠깐만요. 어, 머리카락 자르세요.
<laughs>
<laughs> 자, 뭘 자를 건가요?
이거.
어, 으아! 한번 잘라서 안 잘라졌어. 그러면 그만해야지. 그만. 아, 상어들이 파랑이를. 자, 오!
못해라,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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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이거 봐.
저주, 저주, 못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간다. 허!
오예!
아! 못해라!
반사! 무지개 반사, 은하수 반사, 반사, 반사.
못해라! 안 돼, 안 돼. 자, 야! 아!
어, 왜 이렇게 잘해? 어, 잠깐만. 어, 이상해.
뭘 자를까? 뭘 자를까?
안 돼.
이걸 자를까?
안 돼, 안 돼. 그럼 안 돼, 안 돼.
이걸 자를까?
안 돼, 어떡해. 잠깐만요. 야, 라임아, 라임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걸 잘라.
야, 나, 라임아, 라임아, 안 돼. 라임아, 안 돼. 아!
아!
어, 다리 빠진다, 다리 빠진다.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 아빠를 응원해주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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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갑자기 엄청 땀이 난대. 땀이 난다.
<laughs>
자, 아빠도 성공해야 되는데.
못해.
이대로 끝낼 수는 없지. 어! 아!
<laughs> 반사, 반사.
실패. 너무 너무 일찍 끝난다고. 오케이.
아!
오!
아, 까비, 까비.
어?
못해.
아유, 진짜. 어쩜 좋아. 안 돼.
오예!
아빠 한 번만 봐주면 안 불쌍하다, 야.
야, 야, 한 번, 야, 하나는 끊어야지.
어, 야, 그래도 기회 준대.
하나는 하나는 끊어야지. 자, 한 번만 봐주세요.
소원은 소원이라.
여러분, 딱 한 번만 봐주기로 했어요, 여러분.
시나모를 내가 좋아하는 거 피규어 사기.
오케이, 시나모롤 하나 사주기. 좋았어. 아, 나 이거 너무 이렇게 끝날 순 없어. 자, 자, 갑니다.
<laughs>
야! 나, 나, 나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제발. 잠깐. 야, 라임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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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깜짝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조용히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반사.
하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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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정신없어!
정말 시끄럽죠, 여러분. 하지만 아빠가 가만히 있으면은 라임이가 집중력이 올라가서 아빠가 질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럼 귀를 막아야지.
자, 허, 아!
오!
Yes, yes. 뭔가 치사한 것 같긴 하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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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짜!
자, 근데 한 번에 못 자르.
한 번에 짜!
오케이.
어디가 잘라줄까? 여러분, 어디를 잘라줄까요?
여보.
호호호 호호호. <laughs> 난 머리를 자르겠다.
그렇게 좋아할 일이야?
<laughs> 아, 대롱 대롱.
아, 이마 내가 도와줄게.
못해라, 못해라, 못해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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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사.
원래는 아빠가 진 건데 지금 시마, 시나모를 사주기로 하고.
아!
어, 오이, 좋았어. 자, 아빠의 기회가 한 번 더 왔죠. <laughs>
아, 진짜 이 시나모롤 안 할 걸.
자, 갑니다. 자, 자, 아, 안 돼.
오예!
그러지 마.
아!
오, 오.
못해라, 못해라, 못해, 못해, 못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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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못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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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라.
잘했어. 엽. 아! 자, 라임이 차례.
와!
어, 그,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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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파랑아. 어 그래, 라임 잘라, 라임 잘라. 자, 라임 잘라.
싫어.
자, 착 라임 잘라.
여기를 잘라줄까?
자, 안돼.
여기를 잘라줄까?
그러지 마세요.
여기를 잘라줄까?
안돼, 파랑이, 자, 파랑아, 파랑아, 안돼.
아주 살짝씩.
어,
철퍼.
어, 파랑아.
파랑은 파랑이 고이 잔대.
라임이의 승리.
승리!
자, 라임이 오랜만에 지금 아빠랑 챌린지 해봤는데 어땠어요?
이렇게 쉽게 이길 줄 몰랐어요.
아, 그런가요?
아빠가 잘 못해가지고 아까 전에 저거 시나모를 사주기로 한 게 아니었으면 파랑님이
응. 파랑이는 이미 물속에 잠겼겠죠?
주인 때문에 이제 못 고생이라고
어, 그래도 파랑이가 머리는 뜨네. 파랑이 수영 잘하네, 그지?
<laughs>
오, 진짜 파랑이 수영 잘한다.
응, 아빠 닮았네.
다음 챌린지는 무엇으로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꼭꼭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상으로.
아이스탕.
자, 라임이는 상으로 아이스탕으로 먹고요.
내가 이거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 음. 아이스예요, 아이스. 음, 음, 너무 맛있다. 음, 시원해서 탕후루가 더 맛있어요. 음.
뽀뽀가 질투합니다. 라임이 혼자 먹었어.
뽀뽀쉿.
질투하는 일 인.
멍, 멍.
질투하는 이 인.
다음엔 꼭 이기고 말 거야. 음.
<laughs> 벌칙이 있는데?
벌칙? 벌칙 얘기는 없었잖아요. 없었잖아요. 아, 차가.
파랑이와 라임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임튜브 스토어. 네이버 쇼핑, 카카오톡에서 라임튜브를 검색해보세요.
라임튜브 구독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뽀뽀해줄게요. 음, 음,
<laughs>
음, 음,
살려주세요, 여러분.
아, 나는 라임파파 대갈 장군. 오, 라임이 대갈 장군님이다. 안녕, 대갈 장군님.
오랜만이군.
어, 얼어버릴 것 같아. 아,
켜, 켜, 켜,
겨울이야. 와, 뿌듯하다, 신나다.
야!
오, 어, 어, 잠깐만. 어, 저기요, 라임아. 어, 어, 저기요, 라임아. 어.
아, 신나게 더 줘. 점프, 점프. 아빠 얼굴에 빡빡 꾹꾹.
아, 잘 잤다. 어, 내 얼굴 누가 낙서를 했어.
내 눈. 어.
우와, 눈 봐. 삐, 에러 났다요, 눈에. 여름엔 파인애플 맛있어.
파인애플.
왜?
여름엔 파인애플. 맛있어, 맛있어.
들어. 아? 귀엽죠? 아홍, 아홍. <laughs> 우, <laughs> 난 모모 귀신이다. <laughs> 바나나 첫째 날.
바나나. 첫째 날.
아이고, 싱싱해.
셋째 날.
셋째 날. 아, 어, 뭐가 좀 많이 났어.
아, 뭐야, 더러졌어. 간지러워.
자, 바나나. 다섯째 날.
다섯째 날. 아, 이게 뭐야, 내 피부.
아, 내 피부가. 칠 일 날. 아, 완전 나 썩기 시작했나봐.
아.
<laughs>
아. 아, 라임 물고기 살려! 상어가 쫓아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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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 나랑 클레오파트라. 아빠부터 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낮은 거부터 높은 거까지.
제가, 제가 마지막, 제가 마지막.
안녕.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멋진 길비홍.
가는.
아니. 아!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포테이토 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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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았어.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졌어요. 날아가라 겨드랑이 냄새.
<laughs>
라임튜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훈민정음 축구 게임을 해볼게요. 중요한 건 영어를 쓰면 안 됩니다.
영어를 쓰면 안 된다고요?
네!
한국어만 사용해야 되는데 영어를 쓰게 되면 점수가 빵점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마 빵점으로 내는 거죠. 빵점으로.
절대 쓰면 안 되겠네요, 아빠씨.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상품이 뭔가 이긴 사람한테 무엇을 주나요?
탄산수와 과자, 그리고 초콜릿 과자.
음료수. 그럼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말이 있잖아요. 라임이 말. 자석이 붙어 있어요.
네, 밑에
네, 이렇게 움직일 수
자, 움직일 수가
어,
있어요.
있어요.
지방이에요. 얘네들 지방이.
두 개, 딱 두 개 붙으면 아빠 점수가 한 개 올라가는 거예요.
공이 있죠, 공. 슛거리 해갖고 이렇게 골인 시키면 자, 점수를 얻는 거예요.
네, 골 안에 짱! 이렇게 선수가 들어가면은 지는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이런!
아싸! 아빠가 이겼어요.
<laughs> 짱!
훈민정음 축구 시작!
자, 자자자, 갑니다.
예!
자, 지방이들을 피해서 자자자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응! 샥샥 피해야 해요.
슛, 슛, 슛,
슛!
자,
슛, 오, 오,
예! 예! 예!
라임이 일 점.
우후!
자, 일단은
좋아! 나 잘하고 있어. 영어 쓸 뻔.
자, 아빠 점수 내도 계속 빵점 될 것 같아요. 막 슛슛슛 계속 슛슛 거리고 있어요.
자, 슛을 한국말로 뭐라고 그러죠? 공을 쳐, 칩니다. <laughs> 자, 공을 칩니다. 오, 자, 공을 열심히 칩니다.
막아냈습니다. 아!
오, 넘어지셨습니다. <laughs> 넘어지셨습니다. 오, 지금 땀이 납니다. 지금 영어 안 쓰기 위해서 굉장히 땀이 납니다.
노력?
노력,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나 이거. <laughs> 노력이 영어인 줄 알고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일 대 일.
시작!
자, 자, 공이 가, 가고 가십니다. 공이 가십니다. 어, 지방이가 골대로 들어갔습니다.
절대, 절대 안 됩니다.
자, 오, 자, 오, 오, 오.
오, 아빠.
예!
아, 나 여기 쓰러졌어.
네, 라임이 점수 삼 점.
근데 아빠는 아까 전에 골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면
어때?
뭐 심판이 몰라요. 심판이 심판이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일 점입니다.
아!
자, let's go.
삼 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공이 굴러갑니다.
오, 공이, 오,
자, 시작됐습니다.
자, 자, 라임이, 라임이, 라임이.
자, 자,
아빠, 아빠, 아빠.
득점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자, 자.
득점할 뻔했습니다.
자, 지금 갑니다.
어, 지방이 하나 붙었어요. 지방이 하나 붙었어요.
오케이.
지방이 붙었습니다.
자, 지방이 붙었습니다. 지방이 붙었습니다. 자, 갑니다.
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 아빠가 날아가셨습니다.
자, 아빠 나이스를 썼어요. 어차피 빵점입니다.
마이너스 아닌가요?
나이스, 좋아, 훌륭해! 이렇게 써야 되죠. 지금 점수 라임이 삼 대 아빠 영, 삼 대 영입니다.
예?
난 빵점이거든.
슛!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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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득점!
Go go!
고고?
Go go!
고고?
가자!
자, 가자. 오케이, 가자.
<laughs>
차차!
으라차차. 그렇지. 으라차차. 으라차차. 자, 조금.
으라차차!
와! 라임이 점수 사 점 됐습니다.
오호!
사 점.
공이 굴러갑니다!
난 조용히 하겠습니다.
호!
자, 아빠가 공을 굴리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네, <laughs> 빵점! 예, 썼습니다. 예.
아!
아!
예, 영어예요, 영어.
얘가 무슨
자,
너무 웃깁니다.
영어야.
영어야. 와이 이 에이 에이치 영어. 예, 이거잖아. <laughs>
네, 그런 거예요. 네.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이랬습니다.
예, 였습니다. 예, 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예, 영어 아니죠.
예, 맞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라고 한 거예요. 네, 예.
간지러.
강력한 슛으로 파워풀하게 펴!
<laughs> 뭐, 저기요, 왜 다.
강력하게, 파워풀하게 힘있다라는 뜻이고요. 자, 다음 게임 시작합니다. 시작!
득점!
욱, 욱.
오?
자, 지방이를 욱.
좋아, 좋아, 좋아. 지방이 하나씩 물고요. 자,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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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방.
자, 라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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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임이.
득점! 득점! 득점!
와, 공이 튕겨서 나오네요.
우와, 조.
득점!
골대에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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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득점.
득점!
라임이 득점. 네, 오 대 빵! 일 점 남았습니다. 아빠 어떡할 건가요? 자, 말 좀 하세요.
너무 웃기다.
말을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너무 웃겨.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말을 해야죠.
말을.
그럴수록 말을 해야죠. 말을 안 하면 어떡합니까?
공격!
득점!
자, 공격, 공격.
몰아붙인다.
몰아붙이기.
야! 예!
입쪽으로 붙이기, 저쪽으로 붙이기. 고!
야!
우와, 공이 막 튀겨나와요.
공이, 공이 튕겨나갑니다. 오케이!
안 돼! 오케이. <laughs>
아빠 빵점! 오 대 빵! 이상한데? 영어를 너무 많이 쓰는데 오늘따라. 시작!
빵!
라임이 선수, 네, 아빠 선수 지방이 하나
아, 아,
지방한 게.
붙었고요. 자, 라임이 선수 반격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공격, 공격, 공격!
저,
자, 아빠 막아냈습니다.
어, 오케이.
와, 아빠도 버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라임이가 일 점만 득점하면 이제 라임이의 승입니다. 자, 아빠 영어 그만 좀 쓰시고요. 자, 이게 뭐라 그랬죠, 이 게임이?
훈민정음 축구.
민정음 축구.
시작!
음?
음, 앉아! 어, 아빠 일 점 득점. 갑자기 아빠가 말을 안 하기 시작했어요. 입을 꽉 다물고 있습니다.
이건 아니죠.
시작! 어. 왜요? 라임이가 이겼는데? 들어갔잖아요, 골이.
<laughs> 내가, 내가 이렇게 해서 들어갔잖아.
여기에 들어가야 돼요, 아버지. 여기에 들어가야 이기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에 들어가야죠. 점.
좋았어.
좋았어. 그 다음에 뭐?
<laughs> 그다음에 뭐?
다음.
힘내자.
그 다음에.
없어.
자.
박수! <laughs>
라임이가 이겼습니다.
인정, 인정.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라임이 승리.
이제 선물을 먹을 거야.
훈민정음 게임 해보니까 어땠나요?
외국어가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꼴꼴꼴꼴꼴. 짠!
남았네.
<laughs> 맛있나요?
넹.
<laughs>
아, 음.
아빠가 제일 많이 쓰는 외래어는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예, 슛.
예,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외래어를 많이 쓰지 말고.
아름다운 우리말을 많이 사용해주세요.
아빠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아빠의 특징은 작은 눈입니다.
아니죠. 큰 눈입니다.
특징 이는 매부리코입니다.
아니죠. 똑 부러진 코입니다.
아빠의 특징 삼은 콧구멍입니다.
아니죠. 작은 콧구멍입니다.
그리고 사는 코털입니다.
아, 이런. 볼까요?
외계인 아닌가요?
야, 이건 괴물이지.
사랑이와 라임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라임튜브 스토어. 네이버 쇼핑 카카오톡에서 라임튜브를 검색해보세요.